할렐루야! 어느 교수님이 교수 일을 시작하면서 뭔가 다짐을 좀 하고 싶어서 소록도로에 갔습니다. 갔더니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가 엄청 간절한 마음으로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뒤돌아보니까 손이 이렇게 문드러져 가지고 그 문드러진 손을 가지고 손바닥을 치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끝나고 그분을 붙들고 이야기했습니다. 집사님, 어떻게 그 몸을 가지고 그렇게 찬양을 합니까? 그 집사님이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내가 다 죽은 줄 알았어요. 나는 끝이 난 줄 알았어요. 나는 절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나에게 산소망을 주신 분은 우리 주 예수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이 교수님은 너무 충격을 받고 그 이후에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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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부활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를 찬양합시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나에게 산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시다. 여러분, 베드로의 과거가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을 끝까지 믿고 따라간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는 결국 배반자였고 주님을 멀리했어요. 그렇게 배반하고 멀리했던 그 영혼을 부활하셔서 찾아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기는 배반했는데, 자기는 멀리했는데, 자기들은 떠나가 버렸는데 찾아오시고 또 찾아오신 분은 사랑한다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사랑의 문제로 베드로를 터치하셨어요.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며 거듭나기 시작했어요. 두려워서 무서워서 피하고 도망쳤던 그에게 두려움이 사라져버렸어요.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는 거듭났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았고 순간 그 무슨 어떤 사망 권세가 그를 두렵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산 소망이 되어 주님을 찬양하자, 찬양하라, 찬양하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여러분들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죽으나 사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산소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